이번 영상에서는 위하고티 수임처관리 신고 업무의 신고 현황표를 알아보겠습니다. 신고 현황표에서는 원천세부터 지방소득세까지 세목별 수임고객사의 신고 리스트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회 방법은 전체 수임기업으로 조회하거나 수임처 리스트에서 특정 수임처를 선택하여 조회할 수 있는데요. 먼저 전체 수임기업으로 조회했을 땐 선택한 세목 탭에서 지급연월 또는 귀속연도를 설정하면 조회한 기간에 신고 대상 수임고객사의 신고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고, 신고 후 홈택스에서 접수증을 수집한 기준으로 국세청 신고 현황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고 리스트의 총 지급액과 납부세액은 마감된 신고서에서 불러와 반영되고 리스트 인쇄가 가능합니다. 화면 우측에 신고서 작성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신고서 메뉴로 이동되어 신고서를 작성하거나 조회가 가능하고, 신고서를 마감하여 홈택스에 제출했다면 신고 현황표의 상단 납부서, 접수증 수집하기를 이용하여 홈택스에서 신고 내역을 수집할 수 있고, 신고일자와 접수증, 납부서가 반영됩니다. 이렇게 수집된 납부서와 마감된 신고서는 신고 리스트에서 수임처를 선택했을 때 하단 액션바의 신고서 및 납부서 전송하기를 이용하여 T엣지를 사용하는 수임 고객사에게 전송할 수 있습니다. 전송이 완료되었다면 수임 고객사는 T엣지 메인 화면의 메신저에서 전송받은 내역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납부서는 클릭하면 미리 보기 형태로 볼 수 있고, 다운로드하여 PDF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고 및 납부 메뉴로 바로가기를 클릭하면 신고 납부 현황으로 이동되고 타임라인으로 신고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으며, 신고서 아이콘을 클릭했을 때 책자 형태로 미리 보기 되어 인쇄하거나 PDF 파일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세무회계 사무소가 위하고티에서 전송해준 신고서는 T 문서고에서도 한눈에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임고객사는 기관 제출 등으로 몇 년치의 신고서가 필요할 때 세무회계 사무소에 요청할 필요 없이 바로 문서고에 저장된 파일을 열어 출력하거나 저장하여 제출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신고현황표에서 특정 수임기업을 클릭해 조회한다면 타임라인별로 신고서가 관리되는 화면을 볼 수 있고 연도별 신고현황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먼저 신고서 관리에서는 신고서 아이콘을 클릭했을 때 수임고객사로 전송한 신고서와 접수증이 PDF 파일로 보관되어 조회되며 신고일자를 통해 신고 이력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 아래 신고현황에서는 마감된 신고서를 기준으로 3개년도의 신고현황을 확인할 수 있고 월별 신고 데이터가 시각화되어 그래프로 표시되기 때문에 내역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정 월의 그래프를 클릭하면 아래 세목월별 내역에서 해당 월의 세목별 총 지급액과 소득세를 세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위하고티의 수임처 관리, 신고 업무의 신고 현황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